자, 이 시간에는 에, <clears throat> 복숭아 나무에다가 청자두, 또 자두, 살구 이렇게 접목했던 것을 이제 <clears throat> 한 달 전에 했던 것을 얼마나 컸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은 청자두인데요. 청자두가 잘 살아있고 그 옆에는 요거는 살구나무, 살구나무 살아있죠. 자, 살아서 붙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도 또 해놨어요. 이쪽에도 음, 이쪽에 안에 보면 여러 군데 해놨습니다. 지금 이건 살구나무, 이거 살구나무죠. 이파리를 보면 자, 살구나무 올해 올해 이제 해가지고 지금 자, 비닐을 임시 뜯어봅니다. 자, 원래 비닐을 놔둬도 되는데, 자, 밑에는 복숭아나무, 위에는 살구, 자두, 그 다음에 복숭아, 살구, 자두, 자두도 두 가지. 그러면 음, 복숭아, 살구, 그 다음에 자두가 두 가지, 네 가지 품종이 한 나무에 지금 접목이 됐습니다. 예, 지금 이건 살구나무예요. 살구나무. 지금 영상을 찍어가지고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지금 순 많이 나온 것이 자두고, 자, 여기도 살구나무, 살구나무가 이파리가 틀리죠. 자, 붙었습니다. 근데 얘들이 올해는 저 접목을 자꾸 해보니까 이제 웬만해서는 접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자두나무가 많이 커버렸네요. 복숭아나무에 자두나무, 일반 자두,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봤던 것은 청자두. 요거 색깔이 좀 틀리죠. 이것도 자두나무, 복숭아나무, 자두나무. 이게 품종이 장미과에 속해 가지고 같은 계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네 가지가 다, 그러면 여기다가 나중에는 앵두나무도 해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체리도 해보고, 체리는 지금 해놨습니다. 그거 이제 해놨는데 언제 붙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매화, 매화도 한번 해보고, 같은 장미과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원수로 하나의 나무에다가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지난번에도 설명했지만 이거 조경수로 여러 가지 꽃이 피는 것도 보고, 또 이제 제일로 이게 복숭아는 병해충이 심해가지고 열매 따먹기가 어려워요. 근데 뒷부분에 보면 복숭아 열매 벌레 먹은 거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잘 크는데 따먹기가 힘들어요. 익어가지고. 봉지 안 씌우면 금방 다 벌레가 먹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붙, 붙이는 이유도 이런 거, 이 자두나 살구나 이런 것을 일찍 벌레가 먹기 전에 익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농약도 안 하고, 농약, 농약도 안 하고, 그 벌레가 복숭아처럼 벌, 벌레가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접 붙이는 방법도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좀 그 쐐기식으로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 또 이제 응용을 해가지고 한쪽 면만 대, 대패식으로 좀 밀어갖고 밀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붙였어요. 근데 지금 그것이 그것입니다. 자, 쐐기식으로 집어넣은 것이 아니고 나무 한쪽 면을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쭉 깎은 다음에 반대편 이제 접수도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 깎아 가지고 지금 넣습니다. 근데 이것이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접, 접하는 것은 원리는 이 부름켜가 잘 맞고 마, 많은 면적이 이 접촉이 될수록 더 잘 붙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밀봉을 잘 해놓으면 저기에서 이제 같은 액체가 나와 가지고 거기를 따라서 이제 성장하는 것 같아요. 다 붙어버렸죠. 저거는 쐐기식으로 안 하고 한쪽 면을 날끔하게 갖고 쐐기식으로 해가지고 위에서를 그냥 붙여서 잘 봉해놨어요. 단단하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습기가 안, 비닐로 완전히 감싸버렸기 때문에 저기에 조금 들뜸이 없죠. 부드럽기 때문에. 저 후반부에, 후반부에 저것뿐만 아니라 다른 거 했던 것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접을 할 때 보면 어떤 것이 딱 규정이 정해진 것이 아니고 응용을 해가지고 해보니까 저 방법이 상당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삼각형으로 그냥, 그러니까 부름켜가 서로 접착되는 면이 많아요. 그러니까 잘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거는 지금 잘 살았죠. 저 정도면 성공한 것입니다. 자, 자, 자꾸 이제 그런 것을 내가 해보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자, 꼭 틀에 박혀 있는 것이 아니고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저것도 지금, 자, 비닐을 나중에 좀, 이거는 그 시간이 지나면 비닐이 분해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놔둬도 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약간 풀고 있는데, 자두나무가, 복숭아나무에 자두나무가 이제 됐습니다. 자, 저, 저거 지금 다 됐죠. 자, 이거 복숭아 보이죠? 복숭아는 오랫동안 놔둬요. 지금까지 살구 같은 것은 이제 이미 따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살구를 복숭아 나무로 대체를 하려고 더 접을 붙인 것도 있습니다.
저 병충해가 복숭아가 아주 약해요. 그래가지고 봉지를 안 씌우면 다 먹어버리더라고요, 벌레가. 그래서 살구나 자두나 앵두 이런 거 붙여놓으면 자, 보기에도 여러 가지 열매가 모이면, 열매, 열리면 좋겠죠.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자두나무, 아까 일반 자두, 아까 그는 청자두, 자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러니까 같은 장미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꽃을 피우겠지, 색깔도 틀리고. 큰 대규모 농장에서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만, 자, 가정에서 복숭아나무는 가정에다 잘 안 심는데요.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복숭아를 아니고 자두나, 어, 말하자면 자두, 앵두, 매실, 살구 이런 것이 열면 이제 복숭아 역할은 좀 줄어들겠죠. 한 가지 정도만 남고. 자, 저 볼, 보이는 복숭아가 벌레가 다 먹어요. 안 싸놓은 것은. 그래서 이제 해마다 보면 음, 품질이 벌레가 먹은 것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지금 이제 이 접했던 거, 아까 살구 복숭아에다가 나중에 그 처음에 보여 소개했던 거 있죠. 그거 지금 영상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보입니다. 어디를 했냐면 이거는 음, 배, 사과나무. 사과나무도 한쪽을 그렇게 해봤어요. 한쪽 면을, 한쪽 면을 길게 한 사, 요거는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를 쭉 한쪽 면만 밀어요. 그리고 이제 자, 붙이는 온, 온순, 온목에도 쭉 이게 보이죠? 옆에 그 저기 우레탄 폼 쌓아놓은 것처럼 접착면이 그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제 또, 어, 일반, 일반 재래종, 재래종 대추나무를 사, 이십 년 키웠는데 그걸 다 비워버리고 하니까 새싹이 나왔죠. 거기다가 이제 이, 이 방법 저 방법 해가지고 완전히 수종 갱신이 돼버린 편입니다. 근데 이것도 아까 그 대표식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삼각형으로 쐐기식으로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거 되는가 보자 하고 가지 부러진 가지에다가 길게 일부러 똑같은 굵기로 쭉 한, 이거는 더 많이 했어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를 쭉 밀어가지고 보십시오. 가지 부러진 거 접목을 했는데 하도 무거워가지고 부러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지에다가 저렇게 저 밑에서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한번 풀어보면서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저거는 쐐기식으로 안 하고 말하자면 양쪽 면 다 쭉 한쪽 면을, 한쪽 면을 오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쭉 밀고, 또 한쪽 면도 이제 붙이는 원목에도 붙이는 접, 접목에도 자, 쭉 밀어가지고 양쪽이 이제 면이 그게 말하자면 이 부름켜 양이 많겠죠. 접착면이. 그렇게 해서 잘 붙였어요. 비닐을 이제 풀었죠. 저기도 자, 우레탄 폼 쏘는 것처럼 하얀 액체가 나와가지고 완전히 접착이 되어버렸습니다. 저 설렁설렁 그냥 자, 그냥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그렇게 자 해놨죠. 저렇게. 근데 한 달 되니까 완전히 붙어버렸어요. 그래 와지 위에서 다 살았습니다. 그 접착면이 많죠. 붙이는 면이. 그러니까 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수분을 빨아들이는 영양분 빨아들이는 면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쭉 붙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보니까 저기 틈에 접착면이 있죠. 거기를 이제 상당히 세게 이제 감았죠. 비닐로. 그러니까 거기 있는 수분이 그대로 증발이 안 하고 저 위에 지금 접수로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하얗게 저기 되는, 되는 것이 우레탄 폼 쏘는 것처럼 접착제를 발라놓은 것처럼 완전히 됐어요. 그리고 접착이 완전히 됐죠. 보시기에도. 그래서 접착이 잘 돼요. 그러니까 저런 방법을 응용을 하면 굳이 쐐기식으로 뭐 집어넣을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하면 무슨 점이 좋냐면 제일 아랫부분부터 짝짝 감아서 올라, 올라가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성공률도 높은 것 같고, 위에 지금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꼭 접목이 어떤 규정의 틀에 그 갇혀 있어서 꼭 그 방법대로 하는 것이 좋지만, 위에는 다 쐐기식으로 작년에 했습니다. 이거는 위에 잘 살았죠. 꽃도 많이 폈어요. 저 위에도 있고. 자, 세 가지가 했는데 하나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부러진 가지가 지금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자, 이쪽, 이쪽 왼쪽에도 많이 있어요. 한 열 군데 붙여가지고 다 살았습니다. 지금. 제가 시간 관계상 이쪽만 지금 보여드렸어요. 나중에 열매 열 때 전체적으로 몇 군데를 접수를 해갖고 완전히 수종 갱신했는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잘 살았죠? 완전히 살았어요. 자, 열매 열을 때 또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